누군지도 모를 거야 아마. <laughs> 아이씨.
말살 교과서는 년아.
닉네임 바꿔왔습니다. 10,000원 지르고 왔어요. 안 그래도 바꿀 닉네임 없었는데 잘 됐다 야.
어차피 패작 다이큐라 생각하고 하고 있어 난 지금.
나도.
씨, 나는 본포지야.
저 아나 안 해요.
<clears throat>
오, 나 딜러밖에 안 돌려주네. 너네 다 뒤졌다 이제.
<laughs>
아 잠깐만, 근데 루전아 너 힐러 해도 돼 우리랑?
무슨 소리야.
알바야?
왜?
<laughs>
아니 일루전 이제 뭐 유님이랑 안 보겠다는 거야?
알바야?
어?
아니 알바야?
아 유님이랑.
야 힐러잖아.
힐러잖아? 그게 무슨 소리니? 너 지금 모든 힐러 여자들 지금 비판하는 지금 그런
아니
야 그러면 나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힐러 대통령이 그 말 해도 돼? 지금 힐통령이?
응.
어?
그러니까 힐통령이 그런 말을 해도 돼?
응.
이 새끼 완전 힐러계 윤석열이네.
뭐?
<laughs> 무슨 말이에요 그게?
어?
아니 지금 군인이 국가 원수한테 그런 말 해도 돼요 지금?
야 씨.
아니 왜 칭찬일 수도 있지 이거.
아 아니 수방사 출신이 어?
죄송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죄의 의미로 사죄의 의미로 캐서디로.
아니 형 근데 상현이도 금화 간 거 들었어?
아니 걔는 대체 그 말을 어떻게 갔대?
나도 금화 갔어.
오버워치 처망했네 씨발.
<laughs>
링 있어요.
아 좋아, 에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그렇지.
오! 오! 아 이러면
좋아 좋아. 야
와 쟤는 진짜 프로 접어야겠다.
좋아요.
이거 안되겠다. 하필 군대 복귀해온 주루 형한테 따이네.
상철아 도와줄게.
힐 중이면 해줘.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가자. 둘 다 컷, 둘 다 컷.
아야?
아니 근데 형 군대 갔다 오니까 더 잘해졌어.
그니까.
뭐야?
그니까 야 진짜 이게 캐릭터 소통 그 딱 쏴보면 그 느낌 온다니까. 에임.
뭐지 진짜 효과가 있나 본데?
안 쏴본 새끼들이 뭘 알겠어.
<laughs>
그러네. 우리 아무도 안 써봤네 진짜.
아우 씨발 부심 뭐야 이거.
이필 새끼들아.
멋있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앞에서 해도 되지 않나?
야 남자야, 나 보면서 쿠키 한 번씩 던져줘야 돼.
우리 돈 많은.
안 던지면 나 진짜 할 때 다 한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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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건빵 던질게, 건빵 던질게. 걱정마.
먹방이에요?
메타 존나 정신없다 진짜.
아 존나 재밌다.
아 근데 이거 상철이 형 너무 올려주면 안 되는데.
아니 근데 이거 퀸 이렇게 잘하면서 왜 전판에는 똑같은 자리를 한 거야 상철아?
아니 자꾸 누가 자리하로 뭐 자꾸 뭐 아무것도 안 한대. 연습해야 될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근데 진짜로.
그니까 내가 봤거든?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긴 했어.
뭐 조금만 잘하면은 우쭐대다가 앞에 나가서 주방 그냥 자방 그냥 공짜로 빼가지고 쳐 뒤지고.
아이 근데
그래 안 그래?
형 어떻게 그 군인한테 조언을 받고 있어. 게임 조언을.
주령 벌써 저녁이냐고요?
야 이 새끼야.
벌써 저녁 했겠냐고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씨.
야 저녁까지 여러분들 474일 남았습니다.
<laughs>
이들은 들어오는 순간 545일 시작이야.
<laughs>
아우 씨발.
아 씨발 존나 무서워.
나도 연기 해야겠다. 그냥 안 되겠다 이거.
야 그리고 그거 알아? 나 훈련병일 때 소대장이 나하고 동갑이었어.
아씨.
아씨.
소대장이 나하고 동갑이야.
아씨.
개씨 그냥.
뭐야?
상철이 형 야차를 언제부터?
토요일.
아니 근데 지인들이랑 하는 게 맞아? 이거 포켓몬 대전이지 저게 어떻게 야차룰이야. 본인이 붙어야지.
야 내가 씨발 그러면 어떻게 이겨 걔를? 어?
야
아니 이게 아니 그니까 그거를 이겨내는 게 아름다운 거라니까? 그걸 이겨내는 과정이?
그 지인이 지금까지 쌓아온 나의 그 커리어고 에너지야.
커리어야?
어?
그게 말카디아 실력이지 곧.
어우와.
포켓몬 지우는 뭐지? 능력이라도 있지 나는.
근데
야, 남수야, 씨발.
아유.
쿠키 좀 줘.
아니
휘두르지 말고 이 새끼야.
아이.
건빵 줬잖아 씨발.
응원 좀 하지.
줬는데 그냥 뒤진 거야.
안 줬어 이 새끼야.
아니 들어갔어.
싸우지 마.
진짜 네가 안 줬잖아. 안 줬다고.
아 진짜 포지션 X같이 잡아놓고 말 남았네 그냥. 어?
아우 새끼들.
아이, 근데 확실히 주루 형이 쉬다 오니까 감이 좀 죽었네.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진짜. 아, 리플 보라니까 안 줬다고 이 새끼가. 아니,
아니 포지션이
아이.
진짜, 아니, 아, 뭔 포즈 타령이야.
진짜, 아니 형 포지션이 진짜 X같아 진짜.
두피 나한테 좋은데 두피가 오는데 그럼 가서 머리 대주냐? 어? 너는 코가 커가지고 잘 맞겠지. 나는 벽 뒤에 숨어 있었다고.
아니 씨발 둠피스 상대로 맥크리가 왜 사려 그냥 진짜. 아니 포지션을 빡대가리 마냥 잡아놓고 지금
아니, 그래도
아니 그
터트려 달라는 게 말이 돼 지금?
거리는 조절해야지. 그럼 총 왜 들고 있어, 이 새끼야.
힐 밴 맞지 않았어? <laughs> 친구들.
어? 거리 조절해야지. 거리 조절해가지고.
아 그만 쪼갈쪼갈 대고 쳐와 빨리 씨발 땡겨 빨리.
아 역시.
<laughs> 그런 식으로.
또 뒤질라고 하네. 또 뒤질라고 해 지금.
힐 달라고 힐 개새끼야.
아니 말카디 형은 한 번에 갈때
아니,
아유 씨발 힐 밴까지 가지가지 한다 그냥. 어? 아 안보 사이에 짱아가 됐어.
아니 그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장아 씨.
힐 줘 힐. 힐 달라고.
아니 뭐 쉴 새 없이 두드려 맞네 그냥. 뭐 하루 종일 두드려 맞아.
아, 이겼잖아 근데.
나이스.
아 씨발.
뭐야 뺐는데?
아 내 귀.
둠피 우클릭이 막 나거나
힐 줘 힐.
<laughs> 씨발 또 두드려 맞네.
그런 거 없는데. <laughs> 아니 씨.
또 두드려 맞아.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두드려 맞아. 엄폐 껴 엄폐.
오케이 오케이.
군대에서 엄폐 안 배웠어?
엄폐가 무슨 뭐가 필요해? 내가 잡으면 되는데 이렇게. 어?
아씨.
잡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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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잖아.
와 막타 친 거 꺼드럭 같네 이게 진짜.
아니 잡았잖아. 세 명 잡았잖아.
와.
야, 그래도 잡았어 안 잡았어?
아 막타 꺼드럭 진짜 개역겨네.
야, 빅노즈 이 새끼야.
빅노즈 씨. 아 인신공격 아니 주령은 맞는 말만 하니까 약간 할 말이 없어. 자꾸 인신공격밖에 안 해. 씨.
뭐래 이 팬맨이. 야 뚱뚱한 남자. 야 뚱나.
야, 14kg 빠졌다. 14kg, 14kg. 어? 야, 이제 슬렌더맨이야 이제.
아 그래? 아이씨.
팩맨이지랄 씨.
14kg 다 빠졌다니까. 나 진짜 몸매가.
아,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아니, 고생을 얼마나 한 거야 대체.
야, 나 진짜 행군 때 뒤지는 줄 알았어 진짜.
아니 형 사진 없어?
사진?
어.
야, 그 목요일날 그냥 수원 와. 술이나 마시자.
아 그럴까?
좋은데요?
이거나?
야, 너 상현이한테 안 전해 들었어?
아니 상은이가 흘러가는 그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얘기하긴 했는데 저 새끼가 나한테 오라고 얘기를 안 했어 애초에.
형
그냥 나 주령 만나러 가 했는데 뭐 어쩌라고.
와, 야, 그 새끼는 지가 다 전파한다 그래놓고 무슨 레킹볼 가속 굴러가는 것 마냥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얘기하면은 어떻게 얘기라고?
아니야 그 형
어떻게 얘기라고?
그래.
내가 정확히 얘기해줄까요? 상현이가 그걸 알려준 방법은 형과의 단톡을 캡처해서 올린 게 끝이야.
맞아. 걔는 형 그냥
<laughs>
아니, 뭐하는,
걔한테 시키면 안 돼. 걔는 존나 귀찮아가지고 대충 안 해 진짜 뭐든.
형이 언제 나오는지 형과의 그 나눈 그 갠톡 있지? 그거 그냥 캡처해서 올린 게 끝이야. <laughs> 뭐 하자는 말이
뭐라 또라이 새끼인가 이거?
설명도 없어.
없었어. <laughs>
좋은데?
내가 죽어.
그래?
아, 야, 뒤에, 뒤에, 뒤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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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또 쳐맞네. 또 쳐맞아 그냥. 어?
물. 아,
아유 점프 뛸 때부터 알아봤다 그냥 내가 이거.
아니 좀 견제 좀 해봐. 레킹볼 존나 오는데.
아니 위도우를 견제를 해야 내가 레킹볼을 견제할 수 있어.
아니 killcam 보니까 점프 존나 뛰긴 한다 이거.
잠깐만. 나 이거 왜 풀리냐 이거 은신? 야, 나 은신 왜 풀렸어?
아씨 rework 된 거 모르는 거 봐.
뭐야 이거? 야, 왜 은신 왜 풀려 이거?
아니 그 rework 됐어 rework.
야, 전부 다 버그야 이거? 은신 어떻게 해? 빨리 대답! 은신!
아, 자동으로 돼, 자동으로 돼, 자동으로 돼.
아니 그거 써야 돼. 그 유면 써야 돼.
여기 이 새끼는 오버워치 하고 있는데도 몰라.
여기, 여기. 아, 좀 해킹 좀 해봐. 레킹볼 활개치잖아 지금.
오케이? 알았어.
아니 면상에다 해킹하면 해킹이 되겠냐고.
오케이. 새끼야, 노인 공격 이 새끼야.
아우, 나 몰라. 손절해, 손절해, 씨발.
아니 뭔 싸움하고 있는 거야 우리 도대체 씨부레.
너프지 씨발 너프로 빙자 리메이크를 같은 소리 하고 있어. 확 그냥 얼굴 리메이크 해볼까 보다.
아이씨.
뭔 소리야 지금. 어? 아론켈러 개새.
이거 씨 살려줘.
아이씨.
아, 씨발.
아니 주령이 확실히 쉬다 않네.
아, 나랑 딜량 비슷한 거 진짜 혐오스럽네.
야, 이제부터 좀 운영 들어갈게요 진짜. 여기부터 시작이야 일단 솔저는. 일단 뒤 돌아가지고 마구잡이를 흔들어 버려 그냥.
씨발, 위도 일로 짱냥.
맞잖아.
왜 그마잖아.
야, 볼이 나만 쫓아오는데? 뭐하는 새끼야.
씨, 둘이 뭐해?
<laughs> 저기 뭐야 저거.
꺼져.
<laughs> 아니 조기 축구하네. 군대 조기 축구하고 있네.
이병 뜁니다. 이병 뜁니다.
야, 근데 내가 2분 벌었다 인정?
X나 많이 벌긴 했어요. 아, 얘들 왜 이렇게 잘 쏴 근데.
아, 또 온다, 또 온다. 아, 개새끼 이거. 아니 왜 화물 버리고 자꾸 일로 오냐고.
<laughs>
진짜 여면
꺼져라고. 아.
무슨 강강수월래를 해.
앞에 박아야 돼. 앞에 박아야 돼. 지금 박아야 돼. 탱크 없을 때.
안 맞아.
야, 빨리 박아, 빨리 와. 빨리 박아.
안 맞아 웃겨서.
압박해 지금.
씨. 궁 뺐다, 궁 뺐다.
컷.
아니 근데 진짜 운영했어. 근데 4kill 8death인데 제일 잘해. 4kill 8death 중에 진짜 그냥 개빡 캐리하긴 했어 지금.
진짜 내가 진짜 3분 벌었다 이거.
4kill 8대 중에 1tier.
와, 아니 스탯은 진짜 개벌어진데 플레이는 진짜 그냥 신이야 지금. 탱커 그냥 계속 잡았어. 아니 근데 저거 왜 못 잡는 거야?
아니 레킹볼이 이제 에임이 약간 좀 상철이급이야.
어?
아씨, 못 잡을 만하네 그러면. 아, 괜히 잡았는데. 아, 나 지금 아나 신인데 지금.
그니까 잘하는데?
나도 지금 솔저 신인데.
그냥 병신 아니야 지금? <laughs> 아니 진짜 안 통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니 이게 스탯이 안 좋아서 그렇지 결과가 증명해준다니까?
할 수 있어?
아우! 씨.
아.
아니 나노 못 쳐서 졌네 이거.
아, 진짜 미친 건가 그냥?
나노가 그냥 존나 느려.
아.
진짜 미친 건가 진짜?
아 재밌네.
아.
아니 근데 남수가 근데 힐러 진짜 존나 못하긴 한다.
와, 씨발 지금 힐러로 지금 할 수 있는 거 다 한 거 같은데 힐러로 지금.
그래서 마지막에 나노 채웠어?
아, 정말 뒤끝 있어.
아, 씨발 미치겠네. 형은 밥 없어 그냥. 이제 다음 판부터 형 밥 없어.
알았어, 솔저 할게.
아우, 저 형 10kg 더 빠지겠네.
형 한 옛날에 막 17년도인가 그때 방송했을 때 말랐잖아.
그치.
카와이 했지.
그때 아주 그때 진짜 미남이었는데.
그때 나 여자 시청자 많았는데 살찌고 나니까 다 없어졌더라고. 다들 어디 가셨나요? 저 다시 살 빠졌으니까 돌아오실래요?
<laughs>
아 근데 상철이는 근데 쟤는 살쪄도 잘생긴 상이라서 쟤 기만이야. 나는 그냥 그냥 어디 경로장 노인 할아버지 그냥 돼지 새끼인데.
그러니까 약간 종류가 달라. 이게 돼지도 종류가 다양하거든. 상철형은 산속에 있는 멧돼지상이고 주루형은 약간 베트남 돼지상.
<laughs>
핀 있어. 와, 상철이 형 방송하면 뭐야?
아 씨.
잠깐만. 와.
아니 뭐야 진짜? 아니 지금 저렇게 방송하셔도 좋다.
왜?
씨발.
형처럼 방송 왜?
아, 아니.
아이.
왜? 아, 나 방송 보고 싶어. 아, 뭔데 보고 싶잖아.
아니 그냥 존나 커 의미가.
근데 저거 상철이 형 스타일 아니잖아.
저거? 그렇긴 하지.
상철이 형 스타일 아니잖아.
저거라니. 저분 김빵귤님이라고.
존함이 어떻게 되시지?
저분은
아, 잘 알고 있네.
몇 번 봤거든.
뭐라?
아프리카 TV BJ 김빵귤님이셔. 김빵귤.
빵씨야?
야, 니값 하네.
역시 빵이.
<laughs>
<laughs>
군대 간 사람들 진짜 너무
오케이.
아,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얘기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군대 가서 딸딸이는 어떻게 쳐?
고생한다.
아니 진짜 남수야 표현을 좀.
나
알았어. 군대 가서 자위는 어떻게 해?
그 내가 팩트만 얘기하자면은 일단은 훈련소 딱 들어가잖아. 한 3주 동안 안 서. 약간 그 음식에 뭘 탄 게 틀림없어.
아,
쓸 일도 없거니와 핸드폰도 주말에 1시간밖에 못 써.
딸 있네.
약간 그 군대 음식에 뭐 탔어 내가 볼 때 진짜.
그리고 사실 거기서 서면은 좀 이상하긴 해. 그 남자들 존나 많은데 거기 있죠.
그치. 막 샤워하고 있는데 혼자 서 있으면 애들 다 도망간다니까.
<laughs> 이런 씨발. 그럼 조기 전역 하는 거지 뭐. 괜찮은데 할만한데 그러면? 그거 한번 서고 전역하는 거면.
아니 뭐라.
아이씨 남수야 훈련해 지금부터 요.
어? 그니까 강직도 훈련을 항상. 근데 할 애들은 내가 보기엔 해. 잠깐 폰 주는 그 한 시간 동안 잠깐 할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딸딸이에 미친놈 한 명 있었거든?
아,
폰 받으면 무조건 화장실로 달려가.
아씨.
진짜.
뭐야? 그
그냥 자기가 치러 간다고 얘기를 해. 왜냐면은 그 전호조라고 어디 갈 때마다 얘기를 해야 돼 동기한테.
아니 씨발.
주현이 형 나 따치고 올게 이러고 그냥 휴대폰 들고 화장실 가던데?
이런 씨발.
아, 씨발. 아, 너무 싫어.
멋있네.
아.
근데 어쩌면 형한테 전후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같이 따라가 달라고.
근데 키리코 궁
뭔 소리 하는 거야.
주루 형 만져줘 이런 거지.
씨발, 저
아유 진짜
아, 만져달라는
상상하게 되네.
더러운 얘기 좀 하지 마라 진짜.
거지.
아니
<laughs> 이거거든요.
씨발.
세레머니.
멋있게만 해 진짜로.
아 진짜 캐서디 개잘 쏜다 쟤. 야 캐서디 핵인데?
핵이야?
핵이야?
어 핵이야 핵이야.
나 기어 풀어?
아 기어 풀어. 진짜 핵이야. 킬게 봐봐. 말도 안 돼.
기어 풀었다.
핵이야?
핵 맞지?
어 맞아.
아씨.
진짜 아니면 나 X대? 아니면 나 유튜브 커리어를 걸었어요.
야 더 너무 다 걸지 마. 진짜 아니면 어떡하려고 그래.
너무 들은 것보다 잘못.
근데 진짜 핵 맞아?
맞다니까?
근데 윈스 대 디반데 딜량이.
예, 핵 killcam 봐봐요. 애쉬님 killcam 봐봐요. 핵이에요 아니에요? 그 상대 맥크리 아니래잖아. 아니래잖아 지금 뭐야 이거.
뭐, 아니 진짜 내가 아까 봤을 때 진짜 핵이었다니까?
근데 다행히 내가 주어를 안 붙여서 얘네 그냥 나 미친놈으로 알고 있을 거야.
나한테 한 건가?
<laughs> 차라리 형이 반응 좀 해줘. 형한테 한 척하게.
그니까.
미안 나 살아계셔.
<laughs>
어야 뒤.
야, 맥크리!
야 뒤에 씨 뭐야? 아니.
와, 이제 뭐하네요?
야, killcam 봐봐요, killcam. 핵이에요? 아니에요?
템.
아 진짜 핵이라니까 이거? 아닌가? 아 근데 잘 쏴.
이거 또 100만 원 걸리겠다 또.
이걸 안 걸어.
아, 나 몰라. 나 패드립 주루 형한테 한 거야. 아, 몰라.
<laughs>
아, 나 주루 형한테 한 거야.
엄마!
아씨.
엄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씨발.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야?
쫑인가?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쪽네?
오케이.
내 생체 깼어.
꽤 했어. 1시간 18까지.
근데 우리 네가 늦게 온 거야, 승호야.
한 시간이면 이제 몸 데핀 시간인데.
<laughs> 군인 시간이면 지금 이제 잘 시간 아니에요?
뭐 몇 판 더 해 그러면? 그렇게 한데 안 잘 수 있어.
아니, 군인들 왜 이렇게 일찍 자? 머리 어린이야?
아니 진짜 개일찍 재우고 기상도 6시 반에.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건강해진다면서. 네.
그치.
와 진짜 이래 옵통령 하는구나.
아니
어?
보지 마 제발 좀. 아니 나 안 그래도 오늘 엄마가 왔거든 집에 왔는데, 아 남서 요즘 유튜브 왜 그래? 이러면서 갑자기 나한테 대뜸 그걸로 운을 띄우는 거야.
어.
아니 원래도 좀 이상해서 굳이 찾아보진 않았대. 정신없어가지고. 근데 요새는 이제 부쩍 약간 좀 성적인 성에 관련된 걸로 막 무슨 뭐 약간 좀 그걸로 어그로를 끌려가고 막 이슈화 시키려고 하는 것 같다면서 갑자기 나한테 훈수를 엄청 해가지고 한 소리 듣고 왔어 지금. 엄마뿐만 아니라 지금 삼촌 사촌 그냥 다 알아 지금 내 유튜브. 아 좆됐어 그냥. 이런. 형 나도 법방했어 방송에서.
이야, 남수야 멋있다.
형도 법방했잖아. 나 아니 애들이 형 예시를 들고 오더라고. 주루도 법방인데 너 왜 안 하냐.
어? 주령도 법방에 있었어요?
그럼
유튜브에도 올렸어 심지어 저 형.
깠어요?
깠지.
저 형도 저탱이는 가렸어.
야.
What?
아 뭐야? 아 이거 1타입이 뭐야?
아 뭐야?
아 이제 예술인데 진짜
알겠다.
와 진짜 뭐야?
예술의 경지인데?
와 나 진짜 약간 전성기 감수 같았는데.
<laughs> 감수 언제적이야, 씨.
와 감수님은 등산이라도 잘하셨지. 형은 하산밖에 못하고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씨발.
쟤네 하나 없어?
야, 자탄 뭐냐 이거? 미친놈이네.
뭐야 잠깐 왜 있어?
<laughs> 야, 상철아, 너 진짜 넌 진짜 너다. 너다 진짜.
아, 손가락 부러질 것 같네. 씨발.
유전이 단골 멘트야 그거.
어
야, 그러고 보니까 IM 말되네.
그러게.
아 씨발.
누군가 울어야 돼.
참고로
느금마.
<laughs>
<laughs>
다리다리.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일루전 양악 논란 진짜 오명이야 이거 아무리 봐도.
남수야, 양악을 하고 싶어도
우리 자리야가 아무것도 안 해.
<laughs> 너도 알잖아, 남수야.
우리 자리야가 아무것도 안 해.
아니 자리야님, 아니 자리야님
나는
좀 해봐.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거 뭐 하는 거지?
씨발 이 새끼들 진짜 성대모사 하지 마.
플레이로 증명해. 플레이로.
그 뭐냐, 나 다육이 산책 시간이라 산책 갔다 올게.
아 씨.
죽었쩡.
나 화물 밀게.
오, 야, 상철이 뭐야?
진짜 힐 밴인데?
나이스!
와!
가자 가자.
야, 이상철.
힐 밴에 너무 잘 들어갔다 근데.
이런 거 짚어주는 거 진짜.
그렇지. 난 알고 있어.
아, 힐러의 공적은 힐러가 한다고.
그래. 그래.
역시.
그래.
아, 씨, 벌리고 빨잖아 자꾸.
아, 역시 테크니션. 테크닉의 일루전이야.
좋아요.
아니 결국 거꺽꺽도 밈이 됐어.
그래.
채팅창 거꺽꺽 도배되는 게 진짜 존나 웃겨.
어꺽꺽의 일루전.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이 형은 이런 뻘데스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진짜.
어떻게 이래?
아, 나
아니
아니 진짜 어떻게 이래? 나 겐지야.
진짜 템을 다 됐네.
에?
없어, 탱커 없어.
에?
박남수 이 새끼 은근슬쩍 돌리는데 자꾸 너 아, 진짜.
<laughs>
야.
왜 이렇게 많이 줬냐 근데 오늘 우리?
아니 많이 줬나?
그러게. 많이 졌어.
왜 이렇게 많이 줬지?
아 뭐야? 아니 뭐야? 아, 많이 줬네 진짜. 아니, 누구 때문일까?
말도 안 되게 졌어 그냥.
그러니까.
아, 그니까.
아우, 그니까 좀 잘하지 상철아.
근데 <laughs> 주루 형.
조용.
네, 오케이.
<laughs>